안녕하세요. 어제도 퍼드, 오늘도 퍼드, 내일도 퍼드하는 동게입니다. 자, 오늘은 일할까 처음 올린 영상인데 로노웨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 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로노웨가 진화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포금의 마백작 로노웨. 이 로노웨는 기존 로노웨랑 배수는 똑같은데 대신 경감에서 반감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제일 위에 마백작 로노웨, 얘는 경감은 똑같은데 배수가 대신 올라갔습니다. 얼마나 올라갔냐면은 12배에서 16배로 올라가서 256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 로노웨는 딜적으로 좀 올라가는 로노웨고, 이 로노웨는 안정적인 투기장 원하는 분들을 위한 로노웨고, 그리고 로노웨의 장점이라면은 역시 그거죠. 딜 계산. 십자를 안 하면은 이렇게 3배, 만약에 십자를 하면은 12배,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딜을 낼 수 있는 것이 로노웨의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하죠. 십자를 안 하면 배수가 안 나온다는 그런 게 단점이죠. 그래서 옛날 로노웨 투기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가타가 필요 없었어요. 이렇게 이런 파처럼 추가타가 필요 없었어요. 필요 없어서 추가타가 없을 때는 로노웨가 좋았다고 했는데, 지금 추가타가 나온 상황에서는 로노웨가 회복 십자 기본적으로 5개를 먹고 가고, 그 다음에 추가타 회복 5개를 먹고 가니까 총 10개의 회복 십자 드롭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로노웨가 좀 많이 떨어진 편이죠. 그래도 로노웨를 쓰신다고 하셔서 제가 로노웨에 대한 그런 쓰는 방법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무한회랑에서 한번 알려드리죠. 지금 가지고 있는 팟은 옛날 로노웨 정석팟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지금 회복이 딱 5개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대부분 이런 위쪽에 놔두시는 게 좋고요. 중간에 놔두면 콤보가 틀어져서 안 좋고, 대부분 위쪽, 일단 벽에 붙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지금 드롭이 딱 좋게 빛이 이렇게 3개가 모여있죠. 그러면은 십자의 기본은 일단 십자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단 십자가 만들어지면은 이 공간을 못 쓰잖아요. 십자를 하면, 인간하면. 그래서 십자를 잘한다 못한다는 기준은 이 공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달리는데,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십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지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낙차를 이용해서 빛을 지우고 이 밑에 드롭을 깔고 여기도 되도록이면은 여기다가 드롭을 깔 생각인데, 저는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여기다가 two-way를 깔아버려요. 그러면은 훨씬 콤보를 하시기 쉽더라고요. 제가 방금 말한 것으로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굴리시면은 웬만하면은 로노웨로 출콤 정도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또 여기에 어둠이 있죠. 일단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것은 로노웨의 회복이 이 벽 쪽에 있냐, 벽 쪽에 있냐, 그거를 가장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드롭 개수, 회복이 무조건 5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이 벽에 있는 드롭이랑 벽에 있는 드롭의 개수가 3개, 3개 이렇게 이어지냐, 안 그러면 4개이냐, 그거를 확인하셔서 잘 배치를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웬만해서는 무조건 여기 벽 쪽이 없더라도 벽에 붙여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드롭 조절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또 드롭 조절 시간이 별로 필요 없는 그런 것을 연구를 하고 있긴 하고 있는데 아직 완성되지 않아서 제가 다음에 또 완성되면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얘가 이렇게 어둠이 회복이랑 붙어 있고 풀이 이렇게 밑에 깔려 있으니 이렇게 풀을 밑으로 깔면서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회복이 딱 5개, 그리고 회복이 6개이니까 이 회복을 잡고 시작하면 되겠죠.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수했다. 이런 식으로 약간 하시면은 로노웨 기본적으로 6, 7, 9만 14, 6, 7, 9만 할 수 있는. 그리고 가끔 이런 경우가 한 번씩 나오긴 나와요. 저도 운으로 한번 나왔는데, 이런 경우는 저는 그냥 십자를 분해해버려요.
왜냐면 얘를 놔두자니까 좀 멀리 있고 애들이. 그래서 저는 이 콤보를 아예 안 맞추던지 여기를 콤보 맞춰버리던지 그렇게 저는 이렇게 편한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지금 남아있는 게 빛 4개, 회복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니까 총 지역시 적으면은 빛을 잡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실수했다. 이거는 제가 실수해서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로노웨 돌릴 때 팁 한 개 더 주자면은 좀 더 총 정리를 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자면은 로노웨는 회복 십자를 맞춰야 되는 애잖아요. 그러면은 회복 십자를 기본적으로 맞추고 시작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그 뜻은 회복을 자꾸 하면 플레이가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로 맞춘다고 얘를 가지고 이렇게 바로 맞춘다 하면 생각하시는데, 저는 여기에 이 빛을 여기 놔두고 이 빛을 여기로 옮길 생각입니다. 그럼 이 회복을 잡고 하는 게 훨씬 빠르겠죠? 안 그러면 여기에 어둠 콤보를 놔두고 빛을 여기 옮기고 하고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물을 잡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회복 십자가라도 콤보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파티란다 그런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연습하시다 보면은. 그래서 로노웨에 필요한 팁 하나, 벽 쪽에 붙여라. 일단 99를 생각, 이게 3, 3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3, 4를 생각하세요. 3, 4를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회복을 잡지 마라. 보자. 이렇게 해서 딱 5개가, 이렇게 딱 5개가 나왔다. 그러면은 회복을 잡으면 회복 십자를 먼저 못 맞추고 회복 십자를 먼저 맞추고 시작하지 않으면은 콤보를 내기 어렵다. 그래서 저는 회복을 잡지 않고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어둠을 잡고 시작하겠죠?
여기서 실수가 있었는데 뭐 계속 연습하다 보면 실력도 늘 거고 로노웨를 싫어하지 않아줬으면 합니다. 그리고 로노웨는 선저 공격이 없는 던전이면은 그 전층에서 쓴 십자가 유지되기 때문에, 약간 여기서 십자를 하고 넘어갔으면은 다음 층에 선저 공격이 없다. 그러면 십자가 유지되고요. 배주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 경감은 유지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선저 공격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경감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스킬 중에 무슨 효과를 지운다 해서 로노웨의 경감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로노웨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